안녕하세요. IT 리뷰 블로그 아이모 운영하고 있는 ruinses입니다. 오늘은 좀 늦었지만요, 일본 아마존을 통해서 AirPods를 구매를 해서 에어팟 리뷰를 한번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자, AirPods는 지금도 애플 코리아 통해서 21만 9천원 판매되고 있고요. 그렇지만 일본 아마존 통해서 구매를 하면 우리나라 돈으로 약 17만원 정도에 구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리고 액세서리 같은 경우 아이패드도 마찬가지지만은 액세서리 같은 경우에도 애플 제품은 전 세계 어디서 리퍼가 가능하죠. 자, 그래서 그런 부담도 없기 때문에 일본 아마존을 통해서 구매를 했고요. 지난 일요일날 결제를 해서 지금 2월 8일, 그러니까 꼭 5일 정도 걸렸습니다. 주문한 날 포함해서. 자, 그렇지만 실제로 일요일 밤 저녁에 주문을 했기 때문에 나흘 만에 도착을 했고요. 자, 어떤 녀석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스는 전면에 에어팟 위에 그림 두 개 인쇄되어 있고요. 그리고 측면에는 여러 정보들, 모델명이라든지 생산월 등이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JAN이라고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일본이라는 뜻이 아니라 1월달이라는 뜻이겠죠. 우리나라 제품은 생산 연월이 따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만은 일본 제품이나 해외 제품 그런 건 안 보였었고요. 마찬가지로 여기 바코드 위에 있는 이걸 가지고 확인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다른 측면에는 애플 로고 있고 에어팟 애플 로고 있고요. 자, 그리고 후면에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것은 에어팟과 차징 케이스가 있겠죠. 여기 지금 스티커에 가려서 안 보입니다만 케이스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충전을 위한 라이트닝 케이블 하나가 포함이 되어 있는 걸로 지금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박스를 열면, 자, 먼저 이렇게 이거는 당연히 설명서나 기타 설명서들이겠죠. 에어팟라는 설명서들, 여러 인쇄물들 들어있고요. 이거는 페어링을 위한 간단한 설명서일 텐데요. 보시면 일단 iOS 10 이상이 필요하다고 하고요. 아이패드나 아이폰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리고 페어링 순서가 이렇게 영어로 인쇄되어 있습니다. 일본 아마존을 구매를 했기 때문에 당연히 1어가 아닐까 했는데요. 지금 영어가 있고요. 뒤에는 이게 뒤에도 마찬가지로 영어네요. 끝에 잠시 보이는데 일본 사람들도 영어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는데 참 의외입니다. 자, 그리고 그 밑에 이렇게 에어팟이 자리 잡고 있고요. 에어팟 본체겠죠. carrying 케이스, 충전 케이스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이렇게 라이트닝 케이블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충전기는 포함이 되어 있지 않고요. 충전기는 기존 아이폰 충전기나 아이패드 충전기 사용하라는 뜻이겠죠. 다시 충전기가 들어있을 이유는 없으니까. 물론 넣어줬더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래봤자 5W 충전기라서 의미는 없었겠지만 말이죠. 자, 그러면 일단 박스는 잠시 제껴두고, 자, 먼저 이렇게 감싸고 있는 포장지를 이렇게 좀 벗기고요. 포장지를 벗기고, 자, 이렇게 열어보면 어휴, 이렇게 들어있네요. 자, 이렇게 들어있는데 이렇게 빼보면 되겠죠. 빼보면 상당히 작습니다. 상당히 작아요. 이렇게 마찬가지로 쌍으로 이렇게 들어있네요. 근데 어느 게 오른쪽이고 어느 게 왼쪽이죠? 어디 기재가 되어 있나요? 이거는 좀 나중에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어제 지금 방향은 기재가 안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요 그대로 봐야 되는 건지 어떻게 되는 건지 뭐 귀에 꽂아보면 알겠습니다만은, 지금 이렇게 뭐가 써 있는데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눈이 잘 안 보이네요. 자, 일단은 이렇게 놓고요. 자, 그리고 뭐 사용하는 아이폰, 그 다음에 아이패드 페어링하는 건 상당히 간단하다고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뭐 애플 홈페이지 통해서 확인을 했는데, 자, 먼저 사용하는 뭐 아이폰이나 아이패드 이렇게 홈 화면에 놓고요. 놓고 가까이에서 이 충전 케이스 뚜껑만 열면 자동으로 이렇게 페어링이 된다고 지금 이렇게 화면 보이시죠? 이렇게, 아이고, 사라져 버렸고요. 다시 이렇게 화면 아래쪽에 이렇게 AirPods 연결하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연결해 볼게요. 연결. 자, 이렇게 지금 에어팟에는 83%, 이 충전 케이스에는 68% 정도 지금 배터리 충전이 되어 있고요. 완료 누르면 연결이 완료된 거겠죠. 자, 이렇게 바로 사용하면 될 테고요. 그리고 뭐 안드로이드 기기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iOS를 사용하는 아이폰, 아이패드, 그리고 macOS까지 애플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바로 이 설정의 그 음악 플레이 재생 중에서 기기 전환은 한번 이렇게 한번 등록해주면 기기 전환은 자유롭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뭐 멀티 페어링 안 된다고 해서 좀 멀티 포인트 기능이 없다고 해서 제가 좀 처음에 걱정을 했었는데 그런 부분 걱정이 사라진 것 같고요. 이제는 즐겁게 사용을 해볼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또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자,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지금 이 충전 케이스 표면이 상당히 반딱반딱하죠. 글로시한 재질인데 스크래치가 많이 난다고 합니다. 스크래치. 자, 그래서 저는 뭐 일단은 간단한 케이스를 먼저 좀 구매를 해봤었는데요. 물론 여러분 많이 보시는 케이스일 겁니다. 실리콘 케이스고요. 이렇게 케이스가 있고, 이렇게 케이스에 뭐 이렇게 액세서리 들어있고요. 이런 케이스를 통해서 일단은 보호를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물론 이 실리콘 케이스는 임시로 사용을 할 거고요. 저는 나중에 이 상태 그대로 스킨 정도만 입혀서 파우치를 사용을 해볼까 합니다. 하지만 지금 제가 중국에 주문을 해야 되는데 <laughs> 중국이 지금 춘절 연휴 기간이라서 다 쉬고 있죠. 그래서 아직 주문을 못하고 있고요. 다음에 이에 맞는 멋진 케이스를 찾으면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릴 수 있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